서가명강.
여러분들 혹시 옛날에 뭐 그런 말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집에 벽시계가 두 대가 있으면 같은 벽에 두 대를 걸어 놓으면 두 시계가 이 흔들림이 같아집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벽 때문에 그래요. 벽이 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벽에 벽시계가 두 개가 붙어 있으면 벽시계 주시계가 흔들리잖아요. 그죠? 그러면 처음에는 지각각 흔들리던 것이 결국에는 서로 흔들림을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그러다 보면 두 개가 같아집니다. 그래서 두 벽시계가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잠깐 다시 좀 전환해 주시면은 여러 개를 만들어 봅시다. 딱 두 개만 하지 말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죠. 조금 더 늘려보죠. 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자, 그럼 사실은 이제 여기도 벽이 있습니다. 사실 이 벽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걸 제가 흔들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흔들면은 이 흔들림이 여기도 영향을 줄 테고, 그럼 이게 흔들리면은 이게 흔들리게 될 테고, 그러면서 내가 처음에 것만 흔들었는데 결국에 이 녀석이 흔들고 흔들고 해가지고 저쪽 끝까지 흔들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흔든 게 쭉 이렇게 전달되는 거, 이거를 뭐라고 부릅니까? 이걸 파동이라고 부르는 거죠. 보통 우리가 파동이라고 부르는 것이 결국에는 이 단순한 진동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 진동을 하나의 진동에서 다음 진동으로, 다음 진동으로 계속 전달해주는 과정이 있으면은 우리가 파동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두산백과에서는 파동이라는 것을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공간이나 물질의 한 부분에서 생긴 주기적인 진동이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주위로 퍼져나가는 현상, 이걸 파동이라고 그래요. 결국에는 한 곳에만 흔들리고 있으면은, 이것만 혼자 흔들리고 있으면 이건 파동이 되는 건 아닌데, 흔들리는 것이 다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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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으로 계속 전달해주면은 그때 이제 파동이 되는 거죠. 저하고 이제 이분하고 줄로 연결되어 있는데, 제가 이분한테 신호를 보내고 싶어요. 또는 뭔가를 보내고 싶어요. 그럼 가서 이렇게 악수를 하셔도 되는데, 줄이 연결되어 있으면 제가 이쪽을 튕겨버리면은 저쪽 손끝에서 제가 여기서 튕긴 거를 손끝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국엔 내가 이 줄, 저는 줄 이쪽 끝을 이렇게 해서 뭔가 진동을 주고 있는 거죠. 근데 그 진동이 줄과 줄 사이를 어떻게 쭉 전달돼 가지고 조금 전에 보셨던 그 진동처럼, 그러면서 결국 이렇게 쭉 가서 이분 손끝에서 이제 감촉을 느낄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여기서 보면은 에너지를 또는 뭐 어떤 진동을 제가 전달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줄을 통해서도 파동이 만들어지고 이 파동이 진동이 전달될 수가 있습니다. 그 옛날에 보시면은 어딥니까? 그 왕실에서 저기 왕비나 뭐 저기 누굽니까? 뭐 세자빈, 하여튼 여성들 이렇게 전이가 진료를 할 때 손목을 직접 못 만지니까 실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했다 그러죠. 그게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거기서 손을 묶은 다음에 그 실에다가, 물론 굉장히 미약한 진동이겠지만 그 진동을 맥박으로 진동이 주어지면 그 줄을 따라서 그 진동이 전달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밖에서 실을 잡고 있는 전이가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하여튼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줄에서도 파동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고, 파동을 이런 식으로 그립니다. 이건 이제 영어로 쓰면은 사인파가 되고, 아니면 또 굳이 또 일본어 색깔이 들어가 있는 한글 내지는 한자로 쓰면 정현파라 그러는데, 이렇게 흔들리는 모양을 이렇게 나타내면 그럼 여기서 이제 요거를 파장이라 그럽니다. 보면은 같은 데서 같은 데, 여기 이제 뭐 소위 여기는 이제 마루라 그러고 여기는 고리라 그러는데, 여기서 같은 데서 같은 데가 요 길이를 파장이라 그래요. 파의 길이라 해서 파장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을 진폭이라 그럽니다. 진폭이 작은 것, 진폭이 큰 것. 진폭이 작을 수도 있고 진폭이 클 수도 있고, 진폭이 크면은 이게 뭐 더 크게 많이 느껴지겠죠. 진폭이 작으면은 굉장히 작게 느껴질 테고. 자, 그리고 또 이제 시간에 대해서 1초에 진동하는 횟수를 이제 이게 주파수라 그러죠. 이걸 헤르츠라 그러고, 그 다음에 또 속력이 있습니다. 그럼 파동이 제가 아까 여기서 한쪽에서 쭉 가야 되는데 1초에 이동하는 거리를 이제 파동의 속력이라고 그럽니다. 이제 소리 같은 경우는 1초에 340m를 간다 그러고, 그리고 또 소리 같은 경우는 이 저기 진동하는 횟수, 1초에 진동하는 횟수에 따라서 도레미파솔라시도 해가지고 그 멜로디가 달라지죠. 그 다음에 또 소리가 큰 소리, 작은 소리에 따라서 이게 그러니까 진폭이 크면은 큰 소리로 들리고 진폭이 작으면 작은 소리로 들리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소리로 먼저 오시면은 음파라는 거죠. 음파, 소리. 이건 이제 공기의 압력의 변화를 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사이에 줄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 귀에 이제 이 소리가 들리는데, 이건 어떻게 되느냐? 제 목청으로 이 공기 분자, 여기 있는 공기를 제가 이렇게 압력을 막 주는 거예요. 이제 부채질 하는 거죠. 이렇게 부채질을 막 하면은 이 공기가 이렇게 부채질을 하는데 밀려가지고 쭉쭉쭉쭉 전달돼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귀에 가면 이제 귀에서 고막에다가 그 움직임이 고막을 막 때려가지고 제 성대 움직이는 소리를 이제 여러분들이 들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물질의 진동으로 공기 압력을 변화시킵니다. 소리는 공기 분자, 공기의 밀도라 그러나요? 이제 여기는 희박해지고 여기는 모이고 희박해지고 해서 이런 변화가, 공기가 희박해지고 밀집되는 이런 변화가 쭉 전달되는 것이 소리가 되겠습니다. 이제 주파수는 음정이라 그러죠. 도레미파솔라시도. 인간이 들을 수 있는 주파수는 아까 이 부채질을 해줘야 되는데 부채질을 몇 번 하느냐? 1초에 20번 하는 부채질에서부터 1초에 2만 번 하는 부채질까지 인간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 이하는 또는 그 이상은 초음파라 그러는 거죠. 그래서 초음파는 이제 그 병원에 가시면은 초음파 진단하지 않습니까? 초음파 같은 경우는 뱃속에 들어가 가지고 나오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반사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뱃속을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진폭은 또 이제 소리의 높낮이입니다. 소리의 세기라는 거죠. 제가 그래서 크게 말하면은 진폭이 큰 소리가 나는 거고, 작게 말하면 진폭이 작은 소리가 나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소리의 세기의 단위는 데시벨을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뉴스를 보시면은 뭐 몇 데시벨, 몇 데시벨 자꾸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게 소리의 세기의 단위입니다. 주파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나이 드신 분들이 소리를 듣기가 어렵습니다. 대신에 젊은 사람들은 소리를 다 들을 수 있죠. 20대는 다 잘 들립니다. 40대 정도 되면은 이쪽에서 이제 조금 이제 청력이 좀 떨어지기 시작하고, 60대가 되면은 이 주파수 아까 8000짜리가 많이 떨어지고, 90대가 되면은 이제 높은 소리 이제 거의 이제 못 들으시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자연현상입니다만은 이제 이렇게 돼서 미국에 가면은 이런 그 좀 재밌는 장난감이 있어요. 아까 들으셨던 한 2만 헤르츠짜리 소리를 내는 이런 부자 같은 건데, 이게 그 젊은 애들 좀 혼내주는 거예요. 막 시끄럽게 막 들으면은 어르신들이 아우 얘들아 좀 조용해, 말을 안 듣잖아요. 그게 눌러버려요. 그러면 이제 어르신들은 그 소리 안 들리거든요. 조용하고 좋잖아요. 애들은 그냥 막 죽어나죠. 찍 소리 나니까. 그런 장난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도 다 이제 이 귀에서 소리를 이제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걸 이제 보기 위해서, 저 보는 걸 이용해서 만든 거죠. 자, 그럼 이제 소리를 눈으로 어떻게 볼 거냐? 자, 눈으로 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면은 여기 제 아이패드, 아이패드입니다만, 아이패드에 마이크가 제 소리를 픽업을 해가지고 저렇게 전기신호로 바꿔줍니다. 이게 결국에는 제가 이게 말을 하는 게 공기를 뭐 이렇게 압축했다가 막 한다는데, 그게 이 마이크가 공기가 압축되고, 그러니까 뭐 저기 희박해졌다가 압축됐다가 그거를 전기신호로 바꿔가지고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하면은 저렇게 진폭이 나오고, 좀 있으면 물론 안 나오고, 그래서 소리를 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크에 나온 전기 신호를 직접 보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자, 이제 이게 이제 소리굽쇠를 가져왔는데요. 소리굽쇠를 치면은, 자, 이제 소리굽쇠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이러면 소리가 나는데, 절대 음감 계신 분, 이게 무슨 음입니까? 맞춰보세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중에서.
아무도 없으신가요? 절대음감이 없으신 분들은 또 이제 이런 앱을 들고 다니시면은 절대음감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거를 A음이라고 딱 이야기를 해주죠. 라음입니다. 그래서 모든 소리 굽쇠는 사실은 뭐 답을 알면 상관이 없는데 440Hz로 라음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아시면은 그냥 그 음악에서 기준이 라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기타 튜닝을 하시거나 뭐 아니면 뭐 튜닝 하실 때 항상 라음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모든 이게 소리 굽쇠라는 게 이게 사실은 튜닝 포크라 그래가지고 그 악기 음정 맞추는 데 쓰이는 거잖아요. 그게 라음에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440인데 이거를 치니까 여기서 정확하게 자기가 컴퓨터는 딱 듣고는 절대 음감을 알아주죠. 라음이라고 딱 이야기를 해주는 거. 밑에 440이라고 딱 글자도 써 있죠. 440이라고. 여기서 440이라고 여기 440이라고 나옵니다. 이제는 파동을 한 두 개를 같이 보내봅시다. 두 개를. 두 개를 같이 보내면은 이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파동은 재밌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파동은 1 더하기 1이 2가 되기도 하고 1 더하기 1이 0이 되기도 합니다. 파동에서는 이거를 이제 파동의 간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파동의 간섭이라고 해서 더해져 가지고 더 커지는 거, 이걸 서로 이제 보강시켜 준다 해서 보강 간섭. 그 다음에 없어지게 하는 거, 이거 이제 없어진다 해서 상쇄 간섭이라고 합니다. 파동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1 더하기 1을 2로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고 1 더하기 1을 0으로 만들어주는 보강 간섭과 상쇄 간섭이 있습니다. 자, 그걸 이제 제가 지금 여러분께 직접 체험을 해드리겠는데요. 이거를 스피커를 이용할 겁니다. 소리를. 그래서 지금 제가 스피커를 두 개를 준비를 해왔는데 파동을 두 개를 보내드려야 돼요. 두 개를 보내드리니까 여기 스피커 두 개가 있으니까 한쪽 스피커에서도 하나를 보내드리고 두 번째 스피커에서 또 다른 걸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두 개를 보내드리는데 이쪽에서 오는 거하고 이쪽에서 오는 것이 어떻게 잘 만나주면은 보강 간섭이 되고 운 없게 잘못 만나주면은 상쇄 간섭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앉은 자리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거죠. 여기서 지금 요 위치에 앉으신 분들은 제가 소리를 보내면 굉장히 크게 들릴 겁니다. 운 없게 요 위치에 앉으신 분들은 소리가 없어질 겁니다. 완전히 없어지진 않습니다. 여기 이게 지금 완벽하게 없어지진 않는데 없어질 겁니다. 다음에 또 그 옆에 앉으신 분들은 소리가 크게 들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앉은 자리에서 좀 약간 몸만 옆으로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은 이 점에서 이 점으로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게 소리가 크게 들린다. 그럼 제가 약간 옆으로만 이렇게 가시면 소리가 안 들릴 겁니다.
소리가 안 들린다. 그럼 또 약간 이렇게 옆으로만 가시면 소리가 크게 들릴 겁니다. 뭐 앞뒤로 움직이셔도 마찬가지. 요즘 많이 팔리는 그 소음 제거 헤드폰이라고 있죠. 노이즈 cancelling이라고 비행기 타실 때 많이 편리하신데, 비행기 타실 때 이걸 헤드폰 끼고 있으면은 이 헤드폰이 어떤 작용을 하냐 하면은 비행기 엔진 소리를 자기가 녹음을 해요. 녹음을 해가지고 비행기 엔진 소리가 올라갈 때 여러분들 그 안에 귀에다가는 내려가는 그 엔진 소리에 반대되는 마이너스를 집어넣어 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듣고 계시면은 비행기 엔진 소리가 밖에서 제 귀에 들어오는데 헤드폰의 스피커는 비행기 엔진 소리와 마이너스로 소리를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비행기 엔진 소리가 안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비행기 엔진 소리는 안 들리고 음악 소리는 들리죠. 음악 소리는 그거는 뭐 저 헤드폰이 특별한 기능을 안 해주니까 그 음악 소리는 그대로 들립니다. 그래서 이제 노이즈 cancelling의 원리가, 그 잡음을 없애주는 원리가 소리가 올라가는 것과 내려가는 것을 박자를 맞춰가지고 한꺼번에 넣어줘 버리면은 귀에서는 아무것도 안 들리게 됩니다. 그 소리가. 그래서 이제 비행기에서 조용하게 타고 가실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음악회를 가시면은 처음에 이제 이런 소리가 나죠. 지휘자가 들어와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는 쭉 하면은 쭉 이게 악기의 음정을 다 맞추는 과정입니다. 이제 뭐 사실 이분들이야 절대 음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 저기 처음에 바이올린 이제 이 소리를 내주죠. 이 소리를 오보에로 내주는데 오보에로 한 소리를 내주면은 그 소리를 듣고 자기 거 켜보고 이렇게 맞춰주는데, 지금 이제 만약에 여기서 음정이 다른 두 소리가 나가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음정이 서로 다른, 둘 다 라음은 라음인데 조금 차이가 나는 음정이 다른 두 소리가 나가면 어떻게 들릴 것인가? 이제 그걸 한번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맥놀이라 그럽니다. 우리말 전통 용어로 맥놀이라 그러는데, 주파수가 거의 같은 두 파동을 더하면은 소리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것을 이렇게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를 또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죠. 자, 이거는 두 개 음정 같은 걸 내보내는 겁니다. 440, 400 똑같은 걸 내보내는 거고, 하나는 440이고 하나는 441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뭔가 소리가 커졌다가 작아졌다 커졌다 웅웅웅 그러죠. 그 다음에 440과 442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아까하고는 좀 다르죠. 아까는 1초에 한 번씩이죠. 사실 이게 웅웅 하는 게 1초에 한 번 웅웅 했는데 지금은 1초에 두 번입니다. 웅웅 하는 게. 440하고 443을 보내드리죠. 이제.
이게 443입니다. 그래서 음정이 거의 비슷한 소리가 두 개가 들리면은 사람은 그 소리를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이게 웅웅 거리는 걸로 들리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진동과 파동이라는 것은 상당히 두 개가 거의 밀접한 관계라고 했습니다. 진동이 있으므로 파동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파동은 다시 또 진동을 만들어내게 되는 건데, 이제 주기적인 현상이라는 거, 자연계에서 주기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은 굉장히 보편적인 현상 중에 하나죠. 자연계에서. 그다음에 여러 진동이 유기적으로 결합해도 지 마음대로 흔들리면 그건 파동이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뭔가 이렇게 좀 약간 질서를 가지고 움직여주면서 이게 전파가 돼줘야 그걸 파동이라고 그러는데, 여러 파동이 결합할 때는 이제 이걸 간섭이라 그러는데, 간섭은 두 가지가 있어요. 조금 전에 제가 사실 보강 간섭이라는 게 1 더하기 1이 2라 그랬는데 실제로는 1 더하기 1이 4가 됩니다. 파동에서 1 더하기 1의 제곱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게 4가 돼요. 그래서 훨씬 더 크게 들리고, 그다음에 상쇄 간섭이라는 것은 1 더하기 1이 정말 0이 돼버립니다. 이것도 0의 제곱인데 0의 제곱은 0이니까. 그래서 이제 보강 간섭이 일어나면은 파동이 보강 간섭이 일어나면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는 그것도 있죠. 어떤 거 있냐면은 결석, 몸에 결석을 없앨 때, 병원에 가시면 결석을 없앨 때 뭐 수술하시는 방법도 있는데 하나는 초음파 치료가 있어요. 음파 치료가 있는데 음파 치료가 어떻게 하냐면은 이 배에다가 이런 뭐 이렇게 뭐 기계를 갖다 대고 이제 소리를 보내는데 그 결석이 있는 부분에다가 여러 소리가 다 모이도록 소리를 보냅니다. 그러면은 보강간섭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쪽에서 오는 소리, 이쪽에서 오는 소리가 다 이렇게 몸속에 어느 한 지점을 통해서 다 이렇게 그 초점으로 모이게 되면은 거기서 굉장히 큰 보강간섭이 일어나가지고 결석이 있는 위치에다가 굉장히 큰 진동을 주게 되고, 그럼 그 결석을 깰 수가 있는 거예요. 그때 쓰는 것이 이 보강간섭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배에다가 대는데 여러 군데에서 소리를 한꺼번에 여러 군데서 같이 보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보강간섭으로 깰 수가 있고, 그다음에 상쇄간섭을 이용한 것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비행기에서 쓰이는 노이즈캔슬링, 그러니까 잡음 없애는 헤드폰, 그런 경우는 이제 그 잡음에 대해서 마이너스로 더해줘 가지고 없애버릴 수가 있습니다.
서가명강.